처음 보는 건데 다 쑤시면 다 나올 것 같은. 그래서 어느 정도 유속과 상황, 환경을 보면 고기가 어느 곳에 많이 있겠다 라는 게 눈에 딱 들어오죠. 이 고기가 계속 붙는 자리다, 여기는. 야, 여기 뭐 간척지에 왔습니다. 지금 제가 신중하게 간척지에 있는 수생식물, 여기 물수세미인데 지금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공략하고 있는 채비는 커버 채비, 커버를 공략하는 사스테키 리그라고 하는데 일단 이걸로 공략을 하고 있어요. 숨어있는 배스가 없나. 아, 물이 만수예요. 원래 여기는 다 땅인데 요 앞에만 물이 흐르는 곳인데 만수라서 다 찼네요. 숨어있는 배스가 없을까? 왔어요. 빠졌다. 아, 고기 있다. <laughs> 있어. 고기. 온지도 몰랐어요. 이 사스테키 리그, 일본에서 만들어진 건데 사스테키 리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장점과 단점이 명확해요. 장점은 헤비 텍사스 리그나 그 다른 커버 채비가 이 웜이 똑바로 안 내려가고 접혀서 이렇게 내려간다는 거죠. 라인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 라인이 이렇게 위로 이쪽으로 가고요. 그래서 sinker가 먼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접혀서 내려가는데 사스테키는 바로 일자로 들어갑니다. 그냥 바로 뚫고 들어가죠. 즉 리깅 하는 데가 완전 반대예요. 원래 텍사스 리그는 여기다가 rigging을 하지만 사스테키는 여기다 rigging하고 끝에 sinker를 달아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끔 완전 직격으로 뚫고 들어갑니다. 오, 이론상으로는 최고죠. 하지만 안 좋은 이유는 이 훅에다가 이렇게 된 sinker를 꽂아서 여기에 고리에 이렇게 요런 식으로 안에서 rigging이 되게끔 합니다. 그러니까 배스가 물면 이 훅이 안 밀려서 웬만큼 강하게 챔질하지 않는 이상 이게 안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장단점이 명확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스테키 리그는 정말 아이디어는 정말 최고의 아이디어인데 별 인기가 없이 사장된 그런 리그라고 되고, 이제 특별할 때만 씁니다. 정말 뭐 커버가 빡빡하거나 sinker가 커버를 못 뚫고 들어갈 때 뭐 그런 곳에서 쓰는 거고, 즉 챔질의 확률을 떨어짐을 감수하고 쓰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용한다는 거. 방금 왔는데 또 봐, 입질이 안 걸렸어요. <laughs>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빨리 제가 가서 채비 갈고 다시 갈아서 헤비 텍사스나 no sinker? 일단 이런 걸로 좀 해봐야 되겠네. 네, 여기 처음 왔어요, 저 지금. 그래서 여러 한 바퀴 쭉 돌았습니다. 한 바퀴 쫙 돌았는데 좋아 보이는 곳이 이 다리에서 일단 시작을 해서 수문 몇 군데. 그래서 공략을 하려고요. 아, 뭘 해야 되노? 조금 한 세네 대 정도. 이렇게. 니는 필요 없고. 생판 처음 보는 간척지에 왔으니 정석대로 한번 해볼까? 정석이라기보다는 뭐 내 방식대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간척지는 물이 탁해요. 여기 바로 제 방 넘어가면 바다거든요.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물이 탁하기 때문에 이 배스들이 입질이 단발성으로 들어올 때가 많습니다. 등! 하면서 어? 퉁! 들어왔는데 딱 치려고 하면 없어. 어? 뭐지? 망둥이야? 이랬는데 다시 퉁! 쳐. 어? 잘 안 보이기 때문이죠. 앞으로 지나가거나 반응을 하고 싶은 존재가 오면 반사적으로 땅 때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입질이 명확하게 들어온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수변식물 부들이네요. 예. 부들 사이를 일단 갈대로. 아, 앉아서 낚시하니까 편해. <laughs> 이렇게 한번 싹 전체적으로 긁어보고 그 다음에 점점이 탁탁탁 찍어보는 그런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잔챙이 블루길인가 보다. 막 끌고 가. <laughs> 하면서.
이렇게. 일단은 이 간척지에 배스를 처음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크기는 한 25쯤 되네요. 지금 쓰고 있는 게 뭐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죠. 뭐 leaderless downshot, 뭐 그리고 도쿄리그, 그리고 뭐 punchshot rig. 일본, 미국에서는 이제 제품명이 punchshot rig고 이제 대부분 도쿄리그로 많이 불리는데, 이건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만든 프리지그가 원형입니다. 후가의 하나에 도래, 그리고 어떤 뭐 sinker라든지 와이어가 달려 있는, 후가의 하나에 두 개가 달려서 다 이렇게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채비입니다. 이 커버에서 상당히 좋고, 커버에서도 아주 짧은 어떤 다운샷의 그 움직임을 묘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커버 공략할 때는 이 채비를 많이 씁니다. 예. 이름 하나 제대로 못 지어가지고 일본 애들이 무슨 말도 안 되는 leaderless downshot이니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뭐 지카리그니 하고 있는데, 프리지그예요, 프리지그. 대한민국 사람이 만들었고 대한민국이 만든 채비입니다.
처음 와보는 데라 아주 신나시겠어요?
설렙니다. 지금 처음 보는 건데 다 쑤시면 다 나올 것 같은. 근데 안 나오겠지 뭐. <laughs> 그래도 지금 기분은 좋아요. 물이 흐르네. 바깥하고 날아오고 있어, 물이.
여기는 어떤 포인트인가요?
여기 뭐 농수로죠? 농수로하고 여기 간척지하고 이어지는 곳인데, 수문인데, 이 수문이 원래 물이 흐름이 원래 좋아서 고기들이 선호하는 곳이긴 한데, 여기는 너무 협소해요. 아마 그래도 여기는 배스나 뭐 고기는 살 텐데 배스는 있다 해도 많이는 없을 겁니다. 아마 블루길 같은 그런 거는 있겠죠. 그리고 물이 지금 반대쪽으로 나가면 좋은데, 지금 간척지 본류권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혹시나 싶어서 넣어보는데, 제가 지금 바라고 있는 거는 메인 본류권 물 나가고 있는 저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끝없이 흐른다 뭐. 그러면 건너편에는 물이 콸콸콸 나오고 있겠지? <laughs> 미끄러, 미끄러. 역시 물이 흐르고 있군. 아, 조심해서 나가야 되겠는데? 조심해서. 아, 비가 와가지고 전부 진흙탕이야. 대청호에서 그때 영상 보셨죠, 저? 아, 그 신발 그거 못 찾았어요, 한짝. 예. 어? 계세요? 어? 발전기네. 일단은 스피너베이트. 아, 수심이 좀 나오네요, 여기는. 오케이. 아, 맞다. 와, 고기가 있어요. 고기가 있어. 사이즈가 괜찮았던 것 같아. 지금 내가 마음이 급해서 스피너베이트에 트레일러 훅을 안 달았거든. 이 생각보다 여기가 깊네. 깊어요. 아, 그럴 때는 콤보로 웜. 바로 문다. 바로 물어. 또 빠졌다. <laughs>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크네. 다시 한번. 야, 여기 한두 마리가 아니다. 또 붙어있다.
여기도 보니까 흙물하고 경계가 이렇게.
예, 저 멀리 경계 라인이 있네요. 그래서 이 바로 앞에도 포인트가 될 수 있지만 저 멀리의 흙탕물도 아마 포인트가 될 거예요. 일단 이 앞에 거부터 먼저 빼먹고. 예. 이야, <laughs> 노다지다. 노다지야. 단서했습니다. 이게 제가 한 바퀴를 돌면서 제일 먼저 찾은 게 지금 수문을 먼저 찾았고 물 흐름이 좋은 곳을 확인했어요. 여기가 지금 어저께 비가 와서 그런지 물 흐름이 좋네요. 저기 경계 라인도 딱 져 있고 흙탕과 맑은 물에. 그래서 좋아 보여서 왔는데 일단 요 밑에 입질을 3번 받았습니다, 제가. 근데 한 마리 잡아냈는데 또 있을까요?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공략해 볼게요.
왔어, 왔어. 오케이. 두 번째 배스. 물이 흐르는 곳에 싹 흘려서 액션을 줬더니 또 한 마리 나옵니다. <laughs> 우와. 이야. 자, 스피너베이트 또 환수했습니다. 아, 힘 좋네. 몸체도 하얗고, 건강해 보이는 배스인데 약간 말랐네요. 예. 다이어트를 하는 배스인지 몰라도 여기 물 흐름이 죽는 곳, 즉 물이 바로 나오는 앞에서는 제가 거의 다 그 고기를 잡아냈고, 물 흐름이 죽는 곳 요 끝자락에 스피너베이트를 쭉 운영해 오다가 덜컥 했는데, 오, 힘이 좋아요. 이게 지금 한 40, 한 2, 3 정도 되는데, 오, 저는 5자인 줄 알았습니다. 사실 뭐 요즘 방송에서 제가 5자를 거의 못 잡아서 착각을 <laughs> 한 것 같은데, 뭐 일단 오, 힘이 정말 좋았습니다. 오, 이 간척지오는 배스가 힘이 좋은데요. 그 간척지 특유의 입질답게 그냥 앞에서 덜컹 했어요. 예. 눈 잘 안 보이는 흙탕에서 뭔가 지나가게 되면 반사적으로 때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좋습니다. 어우, 이게 뭐 쇠물의 힘이죠. 제가 이 간척지에 와가지고 제일 먼저 한 게 있죠, 감독님하고. 그렇죠? 딱 한 바퀴 돌아보면서 과연 수문이 어디서 설치되어 있나, 그리고 뭐 물이 흘러나온 농수로는 어디에 있나, 지금 이 시기에는 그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그것부터 쫙 봤습니다. 딱 보니까 한두 군데 딱 눈에 보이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딱 낚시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앞에 고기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 분명히 제가 거기서 한두 마리 뽑으면서 그 영향 때문에 많이 빠졌을 거예요. 이 주변에 고기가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 고기를 뽑고 그 영향 때문에 지금은 조금 소강 상태인데, 입질은 뭐 심심치 않게 따박따박 들어오는 편입니다. 근데 입질이 단발성이에요. 퉁 하고 끝내거나 아니면 아예 물리거나, 약간 또 엉뚱한 데 걸려 나오는 게 있어요. 이렇게 뭐가 지나가긴 지나가는데 툭 하고 건드려야 되는데 제대로 못해서 뭐 여기 걸려서 나온다든지 하는 경우가 조금 있어서, 조금 입질인 걸 확인하고 끌고 가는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야 아마 걸릴 것 같아요. 둥 할 때 반사적으로 그냥 챔질했다가는 계속 빠지네. 여기 턱이 있나 봐. 턱이 있네. 이 스피너베이트를 끌고 오다 보면 뭐가 더 걸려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턱이 있나 봐, 물속에. 거기 턱 걸려. 요 앞에 뭔가 있나 봐요, 이렇게. 자, 지금 샘물이 흘러나오고 있죠. 이 시기에 샘물은 정말 좋은 포인트죠. 뭐 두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샘물만 찾아도 적정한 조과가 나올 정도로 이 시기에 샘물은 뭐 최고의 포인트 중에 하나죠. 멘트 한동안 배스가 또 한 마리 나오네요. 자, 아따, 이거는 뭐 상당히 덩치도 좋고 괜찮은 배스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배스를 한 마리 잡았는데 이 배스가 어디 있었냐면 물이 흘러가는 곳 끝자락, 물이 살짝 죽어서 돌아가는 곳, 거기 있었어요. 이런 곳은 정말 좋은 포인트가 되죠. 즉, 여름 같은 경우에는 수문은, 샘물은, 그리고 계곡같이 이렇게 내려오는 샘물, 빗물, 정말 좋은 포인트가 되죠. 산소가 풍부한 아주 좋은 물입니다. 뭐 이 시기에는 이것만 찾아다녀도 돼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과는 나올 겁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데, 방금 제가 보여드렸듯 유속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이제 고기가 붙는 데가 조금 달라요. 콸콸콸콸콸콸 내려오는, 폭포처럼 내려오는 곳은 그 유속이 세기 때문에 그 유속이 죽는 끝자락, 이것도 지금 유속이 꽤 세죠. 샘물치고는 세게 흘러간단 말입니다. 그 끝자락에서 나오고, 그리고 천천히 흘러나오는, 그리고 낙차가 떨어지는, 낙차가 있는 어떤 인공 보에서 떨어지는 그런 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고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정도 유속으로는 고기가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물고기를 잡는 뭐 그런 걸 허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에너지가 소비되는 걸 감안하고서라도 그 밑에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정도 유속은 아무리 베이트 피시가 많다고 해도 배스가 가끔씩 치러 올라오지 계속 여기 상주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유속과 상황, 환경을 보면 고기가 어느 곳에 많이 있겠다 라는 게 눈에 딱 들어오죠. 물이 죽는 곳 끝자락에 배스가 여기는 붙어 있었네요. 아따, 올해는 참 맑은 물 참 보기 힘드네 진짜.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우와, 와, 이거 사이즈 좋아. 오, 야, 이 간척지 고기 힘 진짜 좋네. 우와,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와, 뭔 힘을 이렇게 쓴대. 와, 40 중반 정도, 오, 되는데, 와, 우와, 힘 정말 쓴 배스입니다. 야, 처음 왔는데 이 처음 오는 간척지에서 어떻게 낚시를 하느냐. 일단 저는 위성사진을 보고 상황이 좋은 곳을 확인을 하고 한 바퀴 돌았죠. 그래서 좋은 포인트에 와서 처음 오는 곳에서 고기를 많이 낚았어요. 여러분들도 간척지, 뭐 우리나라 서해안, 남해안 쪽에 많이 있습니다. 처음 낚시를 가신다면 미답지로 생각되는 곳은 가서 위성사진으로 확인한 다음에 제일 먼저 뭘 봐야 되느냐? 논밭을 보십시오. 그 주변에 논하고 밭이 얼마나 많으냐. 그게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은 아실 거예요. 즉, 논과 밭이 있으면 농수로가 항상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비가 많이 오면 물을 빼야 되니까. 농수로, 그 농수로로 물이 수문이 만들어져 있고 물이 빠지고 들어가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최대의 간척지가 영암호 금호죠. 거기가 왜 유명한 줄 아세요? 주변에 다 논밭밖에 없어가지고 거기서 농수물을 통해서 샘물이 흘러나오고 들어가게 되면 그 주변으로 배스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그 조과를 경험한 사람은 그걸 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정말 좋은 포인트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 보는 간척지, 처음 가는 간척지, 배스가 있다더라 하면서 정보로 얻은 간척지는 위성사진을 본 다음에 빠르게 체크를 하려면 농수로가 어디에 있는지, 물이 나오는 곳이 어디 있는지, 물이 들어가는 곳이 어딘지, 상류 유입부가 어딘지 그것만 딱 확인하시면 빠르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왔다. 아, 이런 것도 잡아내는 이 정확성. <laughs> 먹구름이 슬 몰려오네요. 갑자기 저번 촬영 때 그 <laughs> 비 맞던 게 생각이 나는데, 운수 좋은 날. 아, 먹구름 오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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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빠졌어요. 뱉었어. 이 운수 좋은 날, 아, 그때 뭐 차로 대피하면 그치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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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 고기가 계속 붙는 자리다, 여기는. 내 보니까 고기가 계속 붙어. 끝이 없이 붙어. 평균 사이즈도 3자 후반 4자 계속 올라옵니다. <laughs> 이 시기에. 야, 좋네. 역시 간척지야. 자, 여기가 그 간척호의 최하류 제방이 있는 곳인데, 여기 바로 넘어가 바다예요, 바다. 예, 이 바다를 여기 탁 막아서 만든 거죠. 원래 여기도 옛날엔 바다였는데 제방으로 이 수문 넘어 딱 바다가 된 거죠. 여기는 민물이에요, 이제. 뭐 이 바다와 바로 인접한 수문, 유명한 포인트가 많죠. 뭐 부사호, 그리고 대호만, 이런 것들도 다 수문 하나만 열면 바로 바닷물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 그곳에도 배스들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뭐 해창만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수문, 최하류 수문 쪽으로 와봤습니다. 여기는 새물 같은 거는 없지만 왔어요. 여기는 그 새물 같은 건 없지만 그래도 이 구조물, 그리고 돌바닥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배스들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꼬꼬마 배스가 나왔네요. 배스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왔다. 오케이. 바로 앞에서 갈대밭에 엣지 라인에 한 마리 숨어 있었네요. 자, 여기는 배스가 상류부터 하류까지 전역에 다 퍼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처음 가보는 간척지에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정말 큰 빅배스는 확인을 못했지만 마리수는 상당히 많이 확인을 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간척지를 찾은 그런 날입니다. 이러한 처음 가보는 간척지, 우리나라 서해와 남해에 많이 있는 이런 곳을 가실 때는 위성사진을 통해서 정보를 확인하시고 가시면 좀 더 쉽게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정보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새물 유입구라든지 농수로, 그리고 이 물의 유입구, 수문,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시고 가시면 더 빠른 시간 내에 좀 더 효율적으로 간척지에서 배스를 잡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에 뵐게요.